스포츠 탐구원 젠틀맨입니다. 매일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본글은 초안입니다. 최종 분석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나눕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로리앙 패승 무패승 십육 위, 충분히 잘하는 중. 근황이 마냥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모나코에게 영 대 영으로 비기고 랑스를 이 대 영으로 잡아내는 이변까지 보여준 것은 대단합니다. 마지막 대전 브레스트전은 상대팀 인원인 샤르도네가 이십구 분에 퇴장을 당하면서 수적 우세 상황을 얻었고 결국에 영 대 일 신승을 거뒀습니다. 득점에 기복이 있기는 하지만 최근 네 경기 중 삼 번이 무실점이고 패배한 한 번의 경기에서 일 실점만 내줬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로리앙과 확연히 다른 흐름입니다. 현재 꾸리고 있는 전술 및 라인업이 진취적인 내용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수비수 라포르테는 경고가 누적돼 결장하게 되고 제레미 모렐은 부상자 리스트에서 빠졌지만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닙니다. 리옹 승패 승무패 십 위, 열리지 않는 문. 약간의 기복이 있습니다. 그래도 모나코전 이 대 영 완패를 제외하면 크게 무너진 경기는 없습니다. 대부분 높은 방어 자세를 유지하면서 적은 양의 실점만 허용했습니다. 허나 공격에 심혈을 기울이고 수차례 기회가 만들어졌지만 골문을 흔들 만한 위협적인 슈팅 및 정확성 좋은 한방은 부재했습니다. 속이 비어있는 허술한 공세가 지속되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멀티 득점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서 영 대 일로 패배한 릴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십일 회에 슈팅을 하고 유효 슈팅이 팔 회로 기록됐지만 한 골도 못 넣으면서 하자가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동안 보이지 않았던 아델라이드와 데나이얼의 복귀 가능성이 알려지면서 보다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멘트 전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맞대결에서 우월한 팀은 리옹이지만 최근 로리앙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어내면서 누구를 만나도 반전 드라마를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하위권에 가까운 팀 특성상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어두움 요소도 쥐고 있습니다. 리옹이 승과 패를 번갈아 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때도 많지만 로리앙의 공격을 틀어막기엔 충분한 방어력을 지녔습니다. 이는 로리앙도 같은 추세입니다.